9월 FOMC 후 미국 연준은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인하했습니다. 우리 증시는 그 영향인지 오늘 동반 상승 출발했는데요. 코스피 지수는 이틀 만에 장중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는데 지금 종가 3,461선 기록했습니다. 코스닥 시장도 1%대 오름세 보이면서 857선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코스피가 하루 쉬고 또 바로 뛰어버리네요.
네, 어저께 미국에서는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보이면서 중국에 수출 못하게 하는 것 때문에 마이너스 보이면서 우리나라 반도체 잘 안 되나 뭐 어떡하나 뭐 이랬는데 오늘 완전히 우리나라는 반도체가 급등을 해버리네요.
네, 반도체가 또 캐리하는 모습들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 보시고 계신 머니쇼는 SBS 비즈앱과 유튜브에서 실시간 시청이 가능합니다. 더 많은 국내 주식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 머니랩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증시 인사이트 출연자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LS증권 투자전략팀 정다운 수석연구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코스피가 또 대단한 모습 보여주는데 여태까지는 좀 국내 증시, 글로벌 증시랑 좀 따로 노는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좀 발맞춰서 가려는 걸까요?
네, 아무래도 좀 자연스러운 현상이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나라 시장의 주된 동인이 뭐냐라고 했을 때 내부적으로는 이제 주식시장 활성화 정책, 이 부분이 바로 글로벌 증시와 우리나라 증시를 서로 따로 놀도록 움직였던 동인이라고 볼 수가 있고, 또 한편에서는 이제 외부 변수들 혹은 성장에 대한 부분들, 경기, 매크로 이런 부분들이 있을 텐데, 이 부분들은 어차피 globally 봤을 때에는 함께 움직이는 모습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자보다는 후자에 조금은 더 가까운 그 영향력이 높아지는 모습이 나타났다라고 좀 보여지고, 아무래도 정책적으로 바라봤을 때 오늘 이재명 대통령이 증권사 리서치 센터장들과 간담회를 좀 하기는 했는데 사실 뚜렷하게 정책이 추가적으로 나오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리고 지수도 이미 그런 부분들을 반영해서 좀 올라선 부분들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경기단의 요인들이 지금은 좀 더 강하게 반영을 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경기단이라고 하시면 지금 대부분 다 미국도 그렇고 경기는 나쁘다고 얘기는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근데도 상승하는 거 보면 뭐 반도체, AI 이쪽만 계속 가는 거 아닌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경기라고 좀 싸잡아서 말씀을 드리기는 했는데, 저는 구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PBR과 ROE 관계에서 ROE 단에 좀 주목을 하고 있고, ROE 단이라는 것은 결국 기업의 이익이라는 부분이 아무래도 중요하게 작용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했을 때는 글로벌 경기 아니면은 뭐 유동성 같은 매크로 환경들 아니면은 특정 산업의 이익 성장들 이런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좀 작용을 하기 때문에 하나의 축이라고 얘기는 했지만 사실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고, 경기 자체가 당연히 안 좋은 상황이다 보니까 저희는 뭐 꾸준히 좀 투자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말씀을 드리거든요. 뭐 주식 투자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CAPEX라고 하는 실물 투자에 대한 부분들을 미국에서 좀 강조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 안에서 가장 좀 중요한 한 축을 담당을 하는 게 말씀하셨던 AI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뭐 직접적으로 지금 우리나라 반도체에 영향을 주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반도체 수급단에 조금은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다 보니까 이런 반도체 쪽이 좀 많이 좋은 그런 모습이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이제 어저께 같은 경우도 이제 FOMC에서 결국 금리 인하를 25bp 했잖아요.
네네.
그러면서 실제로 오늘 상승한 이유가 그 이유 때문일까요? 아니면 다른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에서 엔비디아 수입하지 마라 이렇게 해버리면서 오히려 빠졌잖아요.
네.
그 둘 중에서 어느 부분 때문에 우리나라 갑자기 이렇게 외국인이 매수가 들어오고 하면서 반도체가 급등한 것 같으세요?
네네. 저는 글쎄요, 둘 중에 하나만 꼽으라고 하면은 FOMC가 그렇게까지 긍정적으로 작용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전일 밤에 이제 미국 증시를 보더라도 FOMC 그 금리가 결정이 되고 기자회견을 하는 동안에 변동성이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약간의 금리 인하 사이클에 대한 기대감이 한순간에 반영됐다가 사실 또 기자회견을 거치면서 이 부분이 약간은 따로 노는 듯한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런 모습이 오늘 우리나라 시장 중에서도 뭐 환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바라봤을 때 원달러 환율도 사실은 좀 올라가고 달러 인덱스도 올라가고 이런 모습들을 바라보면은 FOMC가 그렇게까지 좀 좋은 영향을 줬느냐라고 했을 때 그렇지는 않은 것 같고, 오히려 반도체 쪽에서의 무언가 지금 디램에서의 이런 수급 문제가 좀 개선되는 부분, 그리고 낸드 쪽에서의 새로운 수요가 좀 올라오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면서 외국인 수급을 좀 더 자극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살짝 좀 이해가 안 됐던 게 아까 오프닝에서도 좀 이야기 나왔지만 저는 엔비디아 영향으로 인해서 오늘 국내 반도체주들 좀 힘들겠다 싶었는데 지금 반도체주는 전혀 다른 모습들 보여주잖아요. 오늘 삼성전자도 그랬고 SK하이닉스도 상당히 강했는데 증시 차원에서는 글로벌 증시 따라간다라고 해주셨지만 반도체주는 글로벌 증시랑은 좀 다르게 놀고 있는 거 아닌가요?
엔비디아 쪽을 필두로 해서 AI 반도체에 대한 기대감도 분명히 있고요. 최근에 좀 반도체 쪽에서 변화된 부분이 뭐냐면은 전통적인 반도체 쪽에 대한 수급 개선 그리고 수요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제 HBM 쪽 말고 그냥 범용 디램을 바라봤을 때는 중국이 아무래도 이제 HBM을 자립화하겠다라는 부분들을 좀 내세우다 보니까 이쪽에서 그 특정 CXMT 요 종목 요 기업에서 원래는 이제 범용 반도체들을 많이 생산을 하면서 범용 디램에 대해서 약간의 공급이 너무 많다라는 우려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이제는 중국에서도 HBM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범용 디램 같은 경우에 공급이 조금은 줄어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 그렇게 바라봤을 때 범용 디램 쪽이 좀 나아지는 부분, 그리고 낸드 쪽에서는 이제 네오 클라우드 업체들 이런 쪽에서의 수요가 올라오는 부분들 때문에 이 역시도 좀 가격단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반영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반도체 쪽에서 AI에 대한 기대감이 사실 내년도에 약간 감익에 대한 우려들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그 부분을 레거시 반도체 쪽에서 조금 메워주는 부분들이 생기다 보니까 이 부분이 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지금 반도체가 가는 게 레거시 때문에 가는 거다라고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도 늦지 않았을 수도 있네요. 반도체에 있어서는.
글쎄요. 저희는 아직은 좀 좋게 바라보고 있기는 한데 이게 이익단이 어디까지 개선이 될 거냐는 사실은 좀 더 봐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 추정치로만 놓고 보면은 주가 레벨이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 반도체 쪽을 생각을 했을 때 제가 앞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이 AI 투자라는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은 미국 정부에서 뭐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라든지 물론 뭐 직접적으로 반도체는 아니고 이제 데이터 센터를 좀 구축을 하는 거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sovereign 그리고 빅 테크 이쪽에서 이 AI라는 부분을 하나의 경쟁력을 결정짓는 요인으로 생각을 하고 투자를 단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말은 결국 투자가 앞으로도 더 진행이 될 것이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고, 이 sovereign 그리고 빅 테크 쪽을 살펴보면 현금에 대한 여력, 투자의 여력 역시도 상당히 많이 남아있고 민간의 레버리지가 그렇게까지 많이 올라왔냐라고 했을 때 아직은 올라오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금리가 좀 인하가 되게 되면은 그 이후에는 민간의 레버리지도 조금은 기대할 수 있는 환경으로 넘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희는 AI 투자 환경이 여전히 좋고 그렇게 바라봤을 때는 그 안에서 반도체 역시도 실적 개선의 여지가 아직도 남아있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민간의 레버리지라고 하시면 어떤 걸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AI와 관련해서 시장에서 좀 얘기를 하는 부분이 워낙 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닷컴 버블과 좀 비교를 하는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이 부분이랑 비교를 했을 때 닷컴 버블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은 저희는 한 97년도 혹은 98년도 초입 이 정도 시기에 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아시겠지만은 그 직후에 뭐 닷컴 버블이 무너지고 이런 건 아닌데 왜 그러면은 97, 98이랑 비슷하다 생각을 하냐면은 그때에도 민간의 레버리지가 쭉 올라오면서 그 기저에는 사실 또 연준이 금리를 인하해줬던 환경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인터넷에 대한 투자가 공격적으로 늘어났던 부분들이 아직은 출현을 하지 않았다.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거고 아마도 금리가 인하된 부분이 앞으로 투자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자극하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반도체, AI 계속해서 다 잘 가고 있는데 일단 금리 인하 사이클은 시작이 됐잖아요. 반도체에 더 투자를 집중을 해야 되는 건지 투자자 입장에서 금리 인하에 맞춰서 원래 금리 인하 수혜주들 얘기들 많이 나오잖아요.
네네.
중소형주로 가야 되는 건지 제약바이오를 더 담아야 되는 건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업종단에 대해서는 워낙 시장이 좋다 보니까 이것저것 좋은 업종이 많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특정 업종 하나에만 몰아서 하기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다변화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 게 시장이 좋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는 게 원래 시장이 좋을 때는 이것도 오르고 저것도 오르고 이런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거든요. 오늘 장만 보더라도 사실 중국에서의 뭐 훈풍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화학주도 같이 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화학주 같은 것들이 언제 좀 좋아질 거냐라는 얘기가 나왔던 게 사실은 얼마 안 됐던 일이거든요. 그런 만큼 어디서 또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나올지 좀 알 수 없다라는 부분이 일단은 있고 업종단에서 뭘 봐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저희는 일단 AI 투자라는 부분에 대해서 한 축을 잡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저희는 반도체라든지 전력기계 쪽에 대해서는 앞으로도 더 좋아지는 그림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주식시장 활성화 정책을 생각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에는 저희는 가장 좀 수혜가 될 수 있는 것들이 증권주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증권주를 얘기를 드리면은 보통은 이제 은행주를 좀 비교해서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은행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미 주주환원율을 바라보면 50% 언저리까지 올린 종목들이 많거든요. 그 상황에서 무언가 더 좋아지려면 사실은 이익단에서의 훈풍이 없으면은 조금은 힘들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그럼에도 증권주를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증권주는 글로벌 시장이 좋아서 주가가 오르는 것 자체가 증권주 자체의 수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증권주를 바라봤을 때 이재명 대통령의 이제 정책들을 바라보면은 VC를 활성화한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증권주에는 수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희는 좀 그쪽을 말씀을 드리고 있고 소외주 단에서는 이게 코스닥이나 뭐 제약바이오 이렇게 말하니까 너무 많은 업종이기는 한데 이쪽을 생각해 보더라도 어쨌든 금리가 낮아지는 부분 그리고 앞으로의 키 맞추기가 좀 있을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는 조금은 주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저께 이제 뉴욕 증시를 보면 나스닥은 내리고 다우는 상승을 했잖아요. 그 기본적인 이유가 뭐였나요? 엔비디아 뿐인 건가요, 그냥?
다우가 좀 오르고 나스닥이 좀 빠졌던 게, 글쎄 엔비디아라든지 아니면은 중국과의 그 엔비디아를 움직이게 만들었던 중국과의 이슈들, 이런 부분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경기 자체, 그러니까 연준의 그 발표치들을 바라보면은 SEP를 바라봤을 때 경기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라는 부분들을 조금은 깔고 있었던 것 같아요. 뭐 성장률 전망치를 보면 25년, 26년, 27년 모두 다 상향을 하는 모습을 보였고, 더불어서 이제 인플레이션은 26년도를 살짝 올리기는 했는데 또 실업률을 바라보면은 26년, 27년에 대한 전망치는 조금씩 낮췄거든요. 그만큼 경기가 좋다라는 부분들이 사실은 SEP 상에서 나타났고, 그 부분이 조금은 다우를 움직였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엔비디아 한 번 더 여쭤보고 싶은데 엔비디아는 지금 미중 갈등 상황에서 계속 악재가 끊임없이 나오잖아요. 좀 잊을만 하면 다시 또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 미중 갈등이 해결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뭐 AI가 아무리 간다고 해도 엔비디아 투자는 이제는 좀 그만인 걸까요?
되게 좀 예민한 <laughs> 질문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엔비디아가 물론 엄청나게 좋은 기업입니다. AI 반도체에 대한 부분들이 늘어나면은 그 안에서 당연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고, 그 안에 이제 엔비디아가 아무래도 좀 상징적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게 사실인데, 엔비디아를 개별 종목 하나로만 바라본다라고 했을 때에는 <coughs> 아무래도 제일 좋았던 시기를 조금은 지나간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대규모 학습 모델을 개발하고 이럴 때에는 이 엔비디아 칩이 사실 그 중심에 서 있었고 엔비디아가 독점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을 생각을 해보면은 이제는 그런 부분들보다는 추론형으로 조금씩 나아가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AI 투자라는 부분이 엔비디아 향으로 집중이 되던 시기가 이제는 조금은 다른 쪽으로 분산이 되는 시기로 넘어가는 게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들어서, 저는 개별 종목 입장에서 엔비디아를 바라본다면은 최소한 이전과 같은 뭐 폭발적인 성장세를 기대하기는 조금은 무리지 않을까, 이렇게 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저께 제일 특이했던 게 비트코인이었던 것 같아요. 원래 risk on 그러면은 일단 비트코인도 가야 되는데 비트코인 혼자 못 간 것 같은데 특별한 이유가 있었나요?
네네. 비트코인이 사실 저도 사실 잘 모르는데 이런 가상자산 같은 경우가 이미 좀 많이 올랐던 부분들이 있고, 그와 더불어서 이제 최근에 좀 얘기가 나오는 것들을 살펴보면은 제도화되는 부분들은 분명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식시장이랑 가상자산 시장이 어떻게 보면은 서로가 서로를 좀 참조해 나가는 그런 시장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런 crypto treasury를 하는 종목들을 살펴보면 주가가 최근에 좀 부진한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이런 가상자산 같은 경우도 약간의 가격이 추가적으로 올라가지는 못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들고, 비트코인이나 혹은 뭐 이더리움과 같은 그런 비트코인 그런 가상자산 말고 지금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알트코인 쪽으로의 변동성이 더 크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런 부분들이 좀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쳐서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은 주가가 가격이 상승하지 못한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미증시에서 종목 조금 더 여쭤볼게요. 테슬라가 7거래일 연속해서 상승하긴 했는데 장중에 움직임 보면 사실 장 막판에서야 좀 올랐고 장중에는 계속 좀 상황이 안 좋더라고요. 머스크 자사주 매입 효과 이제는 그냥 다 사라진 건가요?
글쎄요. <laughs> 그 자사주 매입 효과라는 게 당연히 뭐 매입할 때야 효과가 있죠. 근데 주가가 왜 덜 오르냐, 뭐 이거를 궁금해 하시는 건가요? 근데 사실 저는 테슬라 주가 뭐 얼마 전에 보고 되게 많이 올랐다라고 <laughs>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은 뭐 펀더멘탈 상으로 변화한 게 뭐가 있냐라고 했을 때 사실 딱히 그래 보이지는 않고, 그 상황에서 유동성이 많이 풀려 있는 상황이고 미래의 꿈과 희망을 가져갈 수 있는 게 이제 자율주행이라든지 아니면 옵티머스 로봇인데 이쪽이 자극이 되는 거는 사실인데 이거를 주가에 반영시킬 수 있는 환경이라는 게 사실 저는 되게 긍정적으로 보이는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안 그래도 오늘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이번에 25년도 주주총회 그 invitation 사진이 올라왔더라고요. 거기에 보니까 옵티머스로 보이는 사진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만약에 좀 기대감이 좀 더 살아난다라고 하면은 로봇에 대한 부분들은 사실 꿈과 희망을 <laughs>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리고 유동성 환경을 바라봤을 때 시장의 유동성이 워낙 풍부한 환경이다 보니까 이 부분이 주가에도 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그 관점에서 보면은 엔비디아 뭐 이런 다른 빅테크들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갱신한 것들도 상당히 많은데 그러지 못했다는 측면에서는 좀 더 긍정적으로 반영할 여지가 남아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그냥 1조 달러 보너스 패키지 주니까 8조 달러 시총 늘릴 거다.
아, 네네.
이걸로 끌어올리는 거 아닌가요?
아, 그쵸. 그런 부분들도 있긴 한 것 같습니다.
믿음과 믿음으로 가는 거 아닌가요?
네.
어차피 PER도 계산도 너무 크고 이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옵티머스 있고 그런 상황 아닌가 싶은데 이제 어제같이 빠지는 경우 보면은 좀 의아하긴 한 것 같습니다.
<laughs> 그쵸. 아, 그쵸. 맞습니다. 네.
빠졌다가 또 갑자기 오르고 이러는 게 실질적인 valuation하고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음, 그쵸. 예.
예, 보통 이런 주식 하실 때는 이제 누가 추천해달라 그러면 뭐라 그러세요?
어, 개인적으로 그런 주식을 잘 못하고요.
<laughs> 네.
<laughs> 이게 성향상 그거를 잘 못하고 그런 종목들을 생각을 했을 때 일단 시장 분위기 자체가 기대감이라든지 혹은 뭐 좀 이슈가 있었을 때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sentiment인지, 그리고 또 유동성이 많이 풍부한지 뭐 이런 부분들을 저는 좀 고려를 많이 할 것 같고, 지금 시점에서 테슬라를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저는 지금과 같이 좀 낙관 편향이 강한 시장에서는 테슬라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낙관 편향이 강하다라고 하시니까 어제뿐만이 아니라 계속 미국 증시에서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도 엄청 오르고 있는 상황이던데 제2의 엔비디아가 이제는 아이온큐가 될 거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도 나오고 있어서, 근데 양자 컴퓨터 관련주가 올해 초에도 상당히 뭐 급등락 반복했었던 상황이 있어서 이것도 저희가 지금 긍정적으로 봐도 되는 시점인지.
그래서 그런 <laughs> 양자 컴퓨터 같은 얘기를 하려면 제가 이제 뭐 기술력에 대한 얘기를 하거나 뭐 양자 컴퓨터를 통해서 뭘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얘기를 드려야 되는데, 사실 그런 부분들을 저는 잘 모르고요. 그렇게 좀 양자 컴퓨터 같이 지금 당장 무언가 보이지 않고 먼 미래의 꿈과 희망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들이 오른다는 것 자체가 저는 오히려 시장이 그만큼 낙관 편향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러면은 이제 생각해야 될 것은 낙관 편향이 이렇게 강한데 이게 혹시 정점은 아닐까? 앞으로 꺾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저희는 미국이 유동성을 꾸준히 확대하려고 하는 정책을 펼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이 이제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압박을 넣는 부분으로 좀 나타나는 거고, 굳이 기준금리가 아니더라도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부분들을 제도권으로 편입함으로써 유동성을 공급하는 부분들, 그리고 아직 최종안이 나오진 않았는데 SLR 규제 완화가 지금 의견 수렴 기간이 끝나고 이제 최종안이 올해 안에 아마도 나올 건데요. 그렇게 됐을 때 또 금융시장이라든지 위험자산에 직접적으로 자금이 유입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보면은 이렇게 풍부한 유동성을 바탕으로 낙관 편향이 강한 시장이 단기에 끝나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테슬라 같은 종목을 제가 뭐 추천이나 뭐 이런 것들은 하지는 못합니다. 이게 제도적으로 저는 그러면 안 되는 <laughs> 상황이기 때문에, 다만 이제 그런 매크로 환경을 바라봤을 때는 테슬라나 뭐 양자 컴퓨터는 진짜 잘 모르지만 그런 쪽에까지도 좀 주가가 등락을 보일 수 있는 좀 강세를 보일 수 있는 환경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 유동성이 풍부한 상황에서 아까 전에 앞에서 잠깐 봤지만 이제 SEP
네.
네네네네.
FOMC에서조차도 성장률이 좋아질 거야. 이런 상황 하에서 금리까지 낮춰버리니까 결국은 아무거나 다 오를 것이다.
그쵸. 네네. 아, 조금, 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네, 그런 부분들도 사실은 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결국 유동성이 풍부해져서 결국 이제 뭐 밈코인이 됐던 아니면은 꿈의 주식이 됐던 실적 없이도 잘 갈 수 있다.
네, 맞습니다. 네. 그쵸. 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그쵸.
근데 이런 와중에 또 이제 뭐 디즈니가 이제 네이버 웹툰 2% 지분 인수했다고 하면서 또 이제 뭐 급등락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글로벌하게 뭐 웹툰이나 이런 게 자리 잡을 가능성도 있는 건가요?
네. 그거는 정말 업에 대한 이해가 <laughs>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단순하게 이 사업을 만들어가는 그림만 놓고 보면은 디즈니로 얘기를 하면은 누구나 아는 IP 강자입니다. 그런 IP 강자가 네이버 같은 경우는 이제 웹툰이라는 것들을 좀 운영을 많이 해봤던 그런 기업인데 이 둘이 만나서 무언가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면은 사실 기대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미국 내에서 웹툰이라는 게 사실 아직은 자리를 잡진 못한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정도의 강자들이 서로 만나서 무언가를 해보겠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좀 기대를 가져가 볼 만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네이버 같은 경우도 사실 주가가 별로 안 좋았고 웹툰 같은 경우에도 이런 뉴스가 있기 전에는 사실 주가가 별로 안 좋았던 상황이거든요. 그 상황이라면은 충분히 긍정적으로 좀 기대를 가져갈 만한 뉴스이지 않았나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저희가 앞서서도 뭐 글로벌 유동성이랑 이런 부분들 얘기했는데 글로벌 유동성 때문에 코스피는 앞으로 더 강세장 이어질 거다라는 이야기들 나오고 있지만 그렇게 되면 코스닥은 좀 소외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이게 주식시장 활성화 정책으로 주가가 움직인다라고 한다면은 상대적으로 대형주에 좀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 상법 개정이라든지 이런 제도적인 부분들이 보통은 자산 규모가 일정 수준 이상이 되는 기업들을 타겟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좀 쏠릴 수가 있는데 만약에 뭐 경기라든지 아니면 특정 업종에 대한 훈풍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때에는 물론 처음에 이제 외국인들 수급이 유입이 되면서 지수가 올라갈 때에는 대형주가 당연히 좋겠죠. 외국인들은 대형주를 중심으로 하니까요. 근데 그 안에서 수혜가 되는 종목들을 바라봤을 때 지금 반도체도 약간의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업황에 따른 이 사업적인 레버리지를 생각을 해보면은 중소형주가 훨씬 더 큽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중소형주들이 따라서 움직이는 모습들이 왕왕 좀 관찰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그러면은 결국 매번 나왔던 얘기가 그거잖아요. 이제 국정 탈출은 지능순이다. 그거 거꾸로 바꾸겠다.
아,
이게 이제 대통령이 얘기하고 있는 건데 실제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으신가요?
네네. 네.
아, 사실 상당히 좀 어려운 과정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 좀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뭐냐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재정 그리고 세수에 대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배당소득 분리과세도 최고세율을 35로 하느냐 25로 하느냐 이 부분들이 좀 얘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기재부에서 몇 주 전에 장기 재정 전망이라는 자료를 냈어요. 이것 자체가 우리나라 재정이 이 정도가 될 거다라고 예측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가만히 있으면은 우리의 부채가 2065년이 되면은 정부 부채가 뭐 160%에 달할 것이다. GDP 대비 160%에 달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구조개혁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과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떤 해법을 가져올 수 있을지가 저는 상당히 좀 쉽지 않은 부분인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그게 해법 찾은 게 트럼프가 찾은 게 지금 트럼프의 방식이잖아요. 지금 미국의 방식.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할 힘이 없잖아요. 그럼 그 구조개혁이 필요하다고 말은 할 수 있고 돈이 필요하다고 얘기는 할 수 있지만 실제로 뭐 길게 보면 되게 좀 암울하지 않나요?
그쵸.
<laughs>
우리나라의 경제 자체가 사실은 뭐 성장률이 구조적으로 좀 떨어지는 부분들, 뭐 출생률이 좀 낮아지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지는 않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이라도 무언가를 해나가야 된다라는 생각은 드는 거고, 뭐 주식시장 활성화 정책이 지금 그 정책의 목표점 역시도 가계자산 같은 경우들 혹은 국가 전체로 봤을 때 자산, 자금의 흐름 자체가 부동산으로 쏠려 있으면서 성장률을 깎아먹는 부분들을 어쨌든 좀 해소해 나가겠다라고 발표를 하는, 진행을 하는 그런 정책이다 보니까 그런 관점에서 좀 주식시장 활성화 정책이 조금 성공을 거뒀으면 좋겠다라는 좀 희망은 갖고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이제 경상수지 얘기 지난번에 나오셨던 출연자분께 해주셨는데 결국 미국에다 투자를 하거나 해외에다 투자를 해서 돈을 벌어서 경상수지 흑자를 만들어서 옛날엔 수출로 먹고 살았지만 이제는 해외 투자로 먹고 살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네. 네네. 네. 그쵸. 네. 그쵸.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럴 수도 있지만 사실 그 역시도 쉽지는 않은 상황이고, 왜냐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가 대만 모델이 아마 좀 그런 식으로 흘러갔던 것 같은데 그 과정에서 대만이 최근에는 이제 수출 금액이 우리나라를 뛰어넘고 1인당 GDP가 우리나라보다 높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기는 하지만 그 이전까지는 대만 같은 경우가 생산 설비가 다 해외로 빠져나가면서 국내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안 나오고 물가가 싸고, 그 말은 결국 구매력이 그만큼 낮아졌고 개인들이나 민간의 소비 여력을 봤을 때는 사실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 관점에서 보면은 그것도 좀 쉽지는 <laughs> 않은 방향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투자자분들 어느 쪽에다가 좀 유의점이라고 한다면 이것까지는 꼭 체크하면서 하셨으면 좋겠다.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원래 좀 이런 FOMC가 금리 인하 사이클 재개에 대한 기대를 좀 불어 넣어줄 걸로 생각이 됐었는데 그 부분이 사실 충족이 완전히 됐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도 이제 고용지표라든지 인플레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올 때마다 앞으로의 뭐 기준금리가 어떻게 될 거다 이런 얘기들이 꾸준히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조금 길게 바라봤을 때는 AI 투자라는 부분이 무언가 생산성을 제고를 할 수 있는지, 그리고 투자에 대한 여력이 꾸준히 이어지는지 이 부분을 체크해 나가면서 좀 이번 시장을 끝까지 좀 가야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